삐롱
B롱 하나 온다.
삼거리 P반.
왔다.
B롱 하나 온다. 한 발 받았다.
상거리 필, 상거리 필, 상거리 필. 아,
나이스.
낙하, 낙하.
피반, 피반, 피반.
상거리 하나 더, 상거리 하나
다운.
얘 P50, P50, 50, 50.
더, 상거리 하나 더.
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 아, 드디어 승급전이야. 진짜. 나 오늘 초록 보석 얻는다. 에메랄드 내 거야.
인디게 일돌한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오, 인디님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.
오, 또 다 만났다.
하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창방폭에 하나 매점 스나 나와있다.
창 왔다.
언더 안 오나?
제가 뒤치 볼게요.
언더 왔다. PO.
하나 B방 피오.
B방 PO. 나이스.
다운.
나이스.
아, 여기 안 오네. 우리 B롱설, B롱설,
어, 필. P40, P40. 삼거리.
하나 적배 쪽.
B롱설. 쇼딘이네, 쇼딘.
삼거리였거든요? 삐셔진 조심, 독사님.
라플 P40.
이렇게 맞으면 되겠다, 저. 나이스.
나이스. 손 안 보여. 독산, 그래, 있습니다. 나이스.
P40, 40, 40, 40.
아, 뭐야, 정도
P46.
뺐어, 뺐어, 뺐어.
오빠야? 어이없네.
저기요. 저 2수 떨어졌어요. 이제 3수 가야 돼요.
<laughs> 죄송.
이거 여러분 무조건 이깁시다, 제발.
화이팅, 화이팅.
승급전이에요?
아니, 승급점 떨어졌어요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삐롱스나.
아니, 미라지님이 너무 잘해서.
삐롱스나, 왼.
<laughs>
뭐야, 쇼 하나 있다. 쇼 하나 있다.
삐롱스나.
A 다운.
나이스. 삐쇼, 삐쇼. 삐쇼들, 삐쇼들. 나온다, 나온다.
삼거리.
삼거리, 삼거리 있어요.
끝났어. B보다 한 명 더. 나이스.
아, 이번 판 승리 시 300개 미션이요? 오케이, 확인.
나이스.
안 돼, 삐님, 안 돼. <laughs> 내가 이겨야지.
삐롱스나.
B부대.
매점 나왔어요.
B샷 없고.
매점 나온 거 다운.
B부대 안 보여.
나이스.
어디지?
B부대 왼쪽 클.
뭐야, 뭐야.
삐셔 안쪽에서 본다.
장설.
서려봐.
이거 불배, 불배.
롱째 줄게, 롱째 줄게.
나 낚시로 봐.
불배로 안 돼?
불배 쓰나. 아.
폭 삼거리에서 산업 깠어.
포, 설대 쪽 포.
삐롱 하나. 삐롱 하나 온다,
삐롱 왔다.
삼거리 피반.
삐롱 하나 온다. 한 발 받았다.
삼거리 필, 삼거리 필, 삼거리 필. 아, 피반, 피반,
나이스.
낙하, 낙하.
피반.
상거리 하나 더, 상거리 하나
다운.
얘 P50, P50, 50, 50.
더, 상거리 하나 더. 나이스.
나이스!
어, 이거 잘했다.
아싸, 내가 이겨야지. 승리 시 1000개 미션이요? 와, 미션이 많. <laughs>
지면 되나요?
아, 안 돼요, 안 돼요. 제발 이겨주세요. <laughs> 저쪽 팀에 핵스나님 있다고.
라라님 빼고 다 자살하면 될 것 같아.
안 돼, 안 돼. <laughs> 져준 건데 뭐 없니? <laughs>
삐롱.
그래.
진짜 웃기네.
아니, 패스돌, B 패스돌.
개구 있다, 개구 있다.
반지 하나 더. 아, 까비야. 반지야?
적 뺏으나. 아, 적 뺏으나. 68. 스나 68이야, 적배 있어. 아, 너무 당연하게 있는 걸 못 잡네.
아, 왜, 아, 삐롱길. 아다리 걸렸다.
B롱, B, B 설대, 설대, 설대. 저기, 거기 숨어있어. 설하고 있다, 설하고. 나이스.
오. 어, 옆에, 옆에.
신화는 68, 얘 B롱에 무조건 있겠다. B롱에 무조건 있어.
응, 까비. 일라 화이팅. 이거 못 따면 안 돼.
아, 말렸다.
반샷, 반샷. 나이스.
다운.
나이스. 반지야 사운드.
반샷 보는 중.
반지야?
짤.
창 먹었어요.
아, 뭐 개폭이야.
아, 방, B방 둘, B방 둘. 하나 패치했어.
B방 78. 아!
나이스.
B방 둘, 비석디랑
개오버했어. 얘 78, 78.
야,
적배 쪽 B방.
오버 쳤어.
같이 가죠, 같이 가죠. 어.
폭폭이다, 폭이다. 60, 60, 60. 왼쪽 낚시. 왼쪽 낚시.
나이스 필!
40, 40, 40.
나이스! 이겼다!
와, 나 1승했다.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와, 미션 성공! 감사합니다. 와, 이 1300개짜리 판이었어. 아우, 쫄깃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맨날 정도 오빠 만날 때마다 졌거든요. 다행이다. 얼마 만에 이겨보는 거야? 아니, 얼마 만에 이겨보는 게 아니라 처음 이겨보는 것 같은데? 아, 정도 오빠한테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. <laughs> 감사하다고. 아주 기분이 이겼다.
랄라라김 마쭈님 별풍선 1004개 감사합니다.
와, 마쭈님!
헝 말도 안 돼.
천사계 선물 고맙습니다. 마쭈님은 날개 없는 천사 선물 고맙습니다. 마쭈님 좋아 좋아 라라 기분 좋아 달콤한 한방 oh yes. 감사합니다.
랄라라 심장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.
우와, 심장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우리 해피랜드님께서 또 축하한다고 라라에게로
일하느라 늦게 썼네요. 오도도도 해보세요.
55, 오, 또또또또또또또또또. 이거요? 어때? <laughs> 심장님 괜찮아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하나도 안 늦었어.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